이거 한국어로 하면 뭐지? 이거 농땡이? Just joking. 일하기 싫어. Booby booby. Hey guys. 맞아요, 엄지렐라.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에서 임원직을 맡게 됐어요. 시간 보시면은 오후인데 <laughs> 절대 지각한 거 아니에요. 자율 출근이니까. 그럼 let's go. Hello, my name is 엄지렐라. 실리콘밸리에서 전 세계 그 one one million 일억 다운로드가 넘는 English study 앱 케이크에서 일하고 있고 또 CMO 최고 마케팅 officer로 일하고 있습니다. 아, first morning에 gym에 들려가지고 간단한 workout 하고 오전에 보스턴에 있는 이제 제 직원하고 미팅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줌 call 진행하고 출근했습니다. 아, 미팅이 여러분들 뭐 생각하는 그런 뭐, 뭐 소개팅 미팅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비즈니스 업무 이런 느낌이에요. 여기는 제 자리 소개해드릴게요. 완전 텅텅 비어있죠. 지금 제 coworker들이 좀 이렇게 출근을 해가지고 한번 small talk 좀 하러 가볼게요. 다들 뭐 미국에서 학교 나왔다고 생각하시던데 저 사실 국내파요. <laughs> 연세대 surprise! <laughs> 이 외국에 오면은 조금 이 좀이 쑤셔가지고 small talk or 뭐 big talk 해야 되는데 oh! 저기 제 친구 스테피, hi!
너무 영광입니다.
스테피 무슨 일 하고 있죠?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.
아, 저 지금은 내일 어플에 올라갈 영어 표현을 업데이트를 하고 있었어요. 누구한테 반했을 때.
어.
어, I had a crush on you.
A crush on you. 근데 그런 상황에서 약간 useful하고 powerful하게 좀 들어갔으면 좋겠고 상황, 어, situation 이런 거 조금 더 develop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오케이. 쭉 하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저는 영어를 하고 나서 이제 no fear. What's up, Zuhura? 뭐 하고 있었어요? 외국인을 만나도 편하고 뭐 어딜 가도 내 의사 전달할 수 있어서 이 freedom을 느껴버리죠 뭐. 가겠습니다. Zuhura, bye bye. 어. Teamwork makes the dream work. 저는 팀워크의 힘을 믿어요. 저 혼자 이 자리까지 왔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팀워크가 큰 파워, big power이 된다는 거죠. 아, 여러분 저 같은 좀 직급이 있는 임원들은 이 직원들한테 막 에바에랭 하는 것도 정말 뭐한 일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오늘 좀 뿌듯하고 좀 제 할 일을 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이제 제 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제 앞으로 온 메일이 너무 많아요. Too many. 열 개나 돼요. 아홉 개가 스팸이지만. 후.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냥 제비뽑기로 들어온 경우긴 한데 Is this a joke? Nah, nah! I'll call you later.
What's up? 엄지렐라 무슨 일 있어요?
That's my secret. I'm always angry. 항상 놀 때도 열심히, 일할 때도 열심히, 특히 일할 때는 항상 백 퍼센트 에너지를 막 쏟아가지고 열심히 일하는 편이죠. 저한테 이렇게 불, fire 붙이면 완전 활활 타버릴걸요? Just joking. <laughs> 아, 아, 여러분. 지금 업무 environment를 좀 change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자리를 옮겨봤습니다. 환경을 조금 바꿔줘야 업무 효율이 올라가거든요. 여기서 업무를 좀 볼게요. 아, 부담감, 사명, 뭐, 아, 일하기 싫어. 사실 그런 단어의 정확한 뜻을 몰라요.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사는 편이에요. Brain 텅텅이라고요, 지금. 어? 우리 케이크 앱. 아이디어, 좋은 good idea 좀 내보세요. 아이디어라는 건 항상 안 나올 수 있죠. 하지만 저는 남의 아이디어를 조금 뺏어가요.
케이크는 재미있는 영상으로 에스엔에스 보듯이 할 수 있으니까 가볍게 시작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면 어떨까요?
음, 아, good idea, not bad. Okay. It's 영어로 하면 steal.
저희가 앱이 어, 앱스토어 평점 사 점 구고 또 리뷰도 백만 개 이상이라서 이걸 조금 알려줄 수 있는 컨텐츠를 하면 어떨까.
음. 음. 영어 앱 다 써봤는데 결국 케이크에 정착했다. Interesting idea, good, good idea. 도둑질이죠. 그게 제 팁입니다. Next, next! 뽑아내요, 뽑아내!
이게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만든 앱인데 다운로드도 일억을 넘었고 국내에서보다 해외에서 더 많이 쓰고 있어요.
음.
이 점을 강조하면 어떨까요?
감동, 감동스럽어요, 방금. 진짜 good idea. 오케이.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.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법이죠. 어, 이 코리아에서는 이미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영어 앱도 되었고 글로벌에서는 또 일 등이 되는 게 goal이에요. 그 팀원들을 잘 이끌어가지고 글로벌 number one이 되어야 되는 책임감을 항상 feeling. 음, 저는 이 야외 공간을 참 좋아해요. 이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함께하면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더라고요. It's 이거 한국어로 하면 뭐지? 이거 농땡이? 뭐 <laughs> 이런 느낌? 저는 하루 일과가 끝나기 전에 이 실리콘밸리 옥상에서 음, 성공을 음미하는 편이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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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yummy. <laughs> 그런 말이 떠올라요. Impossible is nothing and think different. 어.
좀 좋은 말이죠. 해석하긴 어렵지만. 그러면 저는 하루 일과를 아예 마무리하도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때 이런 짬짬이 남는 시간에도 저는 이 케이크 앱을 통해 가지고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요. This doesn't concern you. This doesn't concern you. 좀 공부했으면 이렇게 하, 좀 떨리는데 말하기 A 레벨에 도전을 해볼게요. This doesn't concern you. 아, 역시 엄지렐라. 보셔. A level. 아, 무엇보다 여러분 영어를 해두잖아요. 그러면 기회가 왔을 때 이렇게 catch 잡을 수 있어요. 어, English is a piece of cake. Piece of cake는 식은 죽 먹기의 영어식 표현입니다. 응? 아, 아, guys. 오늘도 약간 fierce한 하루가 끝났습니다. 너무 많은 task가 있어서 좀 저를 힘들게 했던 것 같아요. 제 brain이 완전 bomb 터져버릴 수 있었다는 점. Good job! I love myself. 난 퇴근한다. Bye bye. Goodbye, everyone. Goodbye, bye bye. 이제 영어 공부 어려워하지 마세요. 저 엄지렐라도 뭐 타고난 면도 있지만 열심히 노력한 거예요. 케이크 앱 통해서 또 간단하게 할 수 있잖아요. Why so serious? 간단하게 해봅시다, 우리.